여러분 반갑습니다. 짱구박사입니다. 다들 오늘 시장 대응 잘 하셨습니까? 지수가 지난주 금요일날 바닥을 딛고 올라오더니 금요일 그리고 어제 오늘까지 연속해서 지수가 상당히 나쁘지 않게 계속 상승을 하고 있고, 또한 시장을 리드하고 있는 이 대형주들이 쉼없이 오늘까지 굉장한 시세를 뿜어내는 그런 강력한 시장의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상승세가 언제까지 이어질지 사실 저도 정확하게는 알 수가 없죠. 그렇지만 오늘 약간 개인적으로 이런 감정이라고 해야 되나? 시장의 탐욕이 조금 과해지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좀 해봅니다. 그만큼 단기적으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라든지 이격이 과하게 벌어진 부분도 있고, 또 많은 종목군들이 사실상 12월 달부터 출발한 종목도 있고, 또 로봇주 같은 경우에는 1월 2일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이슈와 함께 급등을 시작한 종목군들도 있죠. 즉 그 말은 뭐냐면 12월 달부터 출발했다라고 하면 지금 이번 주가 지나면 또 다음 주면 2월 말이 되기 때문에 두 달 이상, 세 달 가까이 상승 랠리를 이어가 버린 꼴이 되는 거고, 로봇 같은 경우에는 1개월, 두 달 정도 테마가 이어지는 거겠죠. 이런 말은 보통 이제 하나의 산업 섹터라든지 종목군들이 움직이면 기본적으로 굉장히 많이 가더라도 두 달, 길어야 세 달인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지금은 상승의 후반부까지만이 접어들었다라는 생각을 일단은 일부 머릿속에 가지고 시장을 바라보는 전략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대신 이제 계속 최근 보면은 한화그룹주 그리고 두산을 비롯한 두산그룹주라고 해야 되겠고, LX도 지난번 빅테크 발 이 배전반 공급 가능성이 나오면서 한 차례 폭등하고 다시 눌렸다 올라왔다가 또 눌렸다 오늘 아예 박스권을 돌파하는 흐름을 보여주면서 여타 LS그룹주 전반의 종목군들이 시간에 급등을 하게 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지금 일부 계열사, 그룹사들이 강세를 보이는 것도 하나의 트렌드적인 현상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이런 부분들이 한 파동이 다 지나가는 흐름의 막바지에서는 특별히 조심하시고 개인별로 이제 매매는 자유겠죠. 저도 적극적으로 매매를 임할 겁니다. 매매는 하겠지만은 항상 이런 끝자락에서는 출구 전략이라고 하죠. 우리가 전쟁에서 마지막에 최후의 수단으로 빠져나갈 이 출구 전략을 항상 짜 넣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출구 전략은 개개인이 꼭 가지시고 대응을 짜놓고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죠. 들어가기에 앞서서 라이브 방송 계속 가입 진행하고 있으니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까 카페에다가는 이제 이거는 뭐 맛보기죠. 가끔씩 올려드릴게요. 가끔씩 올려드리는데 뭐 이런 내용들 이렇게 하고 있다 정도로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있다 정도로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화그룹주 그리고 두산, 이젠 LS일렉발, LS그룹주 폭등인 것 같다. 두산에너빌리티가 거의 신고가에 임박을 했는데요. 사실상 2021년도 급등을 했기 때문에 52주 신고가는 뚫은 상태에서 이 장기 박스권을 돌파를 하면서 가보지 않은 길을 갈지 원전에서 이게 이제 가장 좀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가보지 않은 길을 뚫으면서 어떠한 변화가 생길지 약간 기대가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제약바이오 쪽에서는 완전히 개별주 폭등 랠리가 좀 일어나고 있는데요. 엊그저께 코오롱 티슈진 막 이렇게 올라오더니 젠백스 연 이틀 급등에다가 오늘 ABL바이오 뭐 찌라시가 좀 있긴 있었는데 그걸로 그냥 냅다 21%까지 올리면서 뭐 4, 5년에 거의 6년의 박스권을 돌파를 시켰습니다. 그동안 박스권에 갇혀 있다가 이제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이 친구도 바로 죽기는 어렵겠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뭐 ABL 바이오가 스타트를 끊었기 때문에 뭐 플랫폼 관련해서는 뭐 퓨처캠도 넥스트 종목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에이프릴 바이오도 넥스트 종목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과거에 이제 알테오젠이나 이런 종목군들은 시가총액이 크다 보니까 좀 안 보내는 흐름에 일정 부분 조단위 시가총액의 종목군들에서 강력한 시세를 뿜어내는 현상이 자주 발생을 하는데요. 어느 정도 시가총액이 되는 종목 안에서 종목을 지금 시장에서는 골라야 되는 장의 이 색깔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시장 보면은 양시장 다 장중에는 하락 종목 수가 상승 종목 수가 거의 대동소이한 상태에서 움직였는데, 장 막판에 이제 코스닥이 이렇게 스물스물 올라오다가 시가를 회복하고 급등하면서 상승 종목 수가 좀 다소 늘어난 감이 있고요. 여전히 그 거래대금이 12조, 10조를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시장의 유동성은 상당히 좋은 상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고로 시장의 유동성이 좋기 때문에 쉽게 빠지더라도 반등은 잘 나올 거라고 일단은 보고 있습니다. 지수가 오늘은 좀 주춤할 수도 있을까 생각을 했는데 한번정도 생각하면서 장을 시작하는데요. 작년은 시장이 말 그대로 하방으로 브레이크가 고장났다면 지금은 상방으로 완전히 과속 페달을 밟아버리는 모습이라고 할까요? 그 정도로 강합니다. 시총이 한두 푼도 아닌 수십조 종목들이 지금 폭주하고 있으니 지수가 안 올라갈래야 안 올라갈 수가 없는 모양새 같습니다.
자, 지난 금요일부터 시장이 단기 조정을 마무리하고 상방으로 틀면서 3일 연속 상승이 이어지고 있는데, 지수는 중요한 구간까지 이제 올라와 있습니다. 시장의 유동성만 놓고 보면 여전히 조정이 나와도 큰 조정이 나오진 않을 것 같은 느낌이 개인적으로 많습니다. 그래도 만약에 모를 변동성에 여러분들 각자의 플랜 B를 생각하고 시장을 일단은 보면 어떨까 라는 생각을 합니다. 뭐 지수 잠깐 보면요. 지수 잠깐 보면 코스피도 지금 여기서 3바닥을 만들어 놓고, 3바닥을 뭐 3바닥이 뭐죠? 다중바닥 만들어 놓고 이렇게 뺐다가 올려서 돌파, 눌림, 급등, 또 이 박스권이 돌파가 되면서 다음 레벨로 올라가려고 합니다. 그럼 뭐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가게 되면 2600포인트, 2650에서 2700포인트까지는 일단은 시도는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뭐 기사에 나오고요. 코스닥은 이보다 훨씬 강하죠. 올라온 폭을 보면은 지난번 이렇게 빠졌던 폭만큼 거즘 지금 <laughs> 올라왔어요. 거의 대칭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요. 이 정도 폭까지 단기간에 지수가 상승을 한다면 제가 봤을 때는 최대폭으로 일단 바라보고요. 이 정도가 이제 지수에서 240일 이평인데 26% 저점 대비해서 26%가 상승하는 구간이라 단기에 거의 두세 달, 3개월 만에 이 정도 상승이면 전세계 탑급의 상승률을 지금 대한민국에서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수를 이제 길게 놓고 보면 단기적으로 이 매물이 좀 많은 구간들이 2780포인트가 여기서 깨지고 내려오고 여기서 마디에 맞고 내려왔는데요. 이런 구간을 일시적으로 돌파했는데 여기에서 조정을 얕게 보인다든지 옆으로 그냥 횡보하면서 계속 물량을 받아낸다든지 하면은 뭐 시장의 유동성을 믿고 그냥 올려버려도 이상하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최근에 시장이 강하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이런 구간들 어떻게 처리하는지 봐봐야 되겠죠. 과거를 돌아가 보면 2023년도와 약간 시장의 데자뷰 느낌이 나는데요. 2023년도도 강한 하락이 있었고 그 이후에 이거를 돌려 세우면서 연초부터 아주 뜨겁게 종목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의미 있는 구간까지 지수가 올라간 이후에 버티다가 하락이 깊게 나오죠. 이게 유동성 랠리 안에서는 하락이 깊게 나오더라도 그 다음에 더 올라가 버리는 현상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게 이제 2023년도에 나온 시장의 현상인데요. 이렇게 올라갔다가 한번 깊게 하락을 보인 이후에 저점을 돌리는 시나리오가 나온다면 시장은 N파동으로 꺾고 이런 자리까지 올릴 수도 있는 유동성을 지금은 가지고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해석을 해보고 싶습니다. 그러면 저점 대비해서 이 당시에 올라왔던 폭이 거즘 저점 대비해서 45%가 올라왔으니까 그런 가능성, 이 구간에서 다 못 먹더라도 올라왔다가 조정받고 다시 올라오는 구간에서 큰 파동이 또 하나 남아있을 수도 있는 시장의 흐름이기 때문에 올해 시장은 나쁠래야 나쁠 수가 없지 않을까, 이렇게 일단은 해석을 해보고 계속적으로 긍정적이게 시장을 바라보고 싶다 말씀드릴게요. 자, 대형주부터 오늘 하나하나 볼게요. 반도체 삼성전자가 오늘 자사주 소각 3조 하고 또 시간 외에서 3조 자사주 매입 프로젝트를 또 진행을 하네요. 일단은 이 박스권이 돌파할지 안 할지 좀 궁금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내일장 이거를 돌파시키면 좋겠고, 돌파가 안 되면 맞고 또 떨어졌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올 것 같아요. 바닥은 다졌다. 삼성전자가 바닥은 다져놓은 상태다, 이렇게 보여주고, SK하이닉스는 요새 별로 재미는 없을 거예요. SK하이닉스 쪽은 별로 재미가 없고, 그러다 보니까 HBM 반도체 쪽은 보면 한미반도체라든지 특별하게 지금 뭐 강세 흐름을 보이고 그런 현상이 전혀 발생하지 않습니다. 자, 반도체 내에서 한화비전 일단 고가권에서 버티는 흐름인데요. 오늘은 그냥 체크만 하고 좀 보고 있고, 이 구간을 뭐 이슈 함께 넘기는지 이런 거를 좀 체크는 해놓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한화그룹 볼게요. 한화본주 일단 오늘 단일가로 지금 연속 이틀 급등인데요. 내일까지 단일가로 올려 세울지 개인적으로 좀 궁금하기도 합니다. 두산 같은 경우에는 두산전자라는 게 자체적으로 있다 보니까 이런 강한 흐름이고요. 하나 본주 자체도 55,050원 이런 구간에 가면 저항이 강한, 월봉상 저항이 강한 구간이기 때문에 설사 올라가더라도 이쪽이 저항이 되지 않을까 일단은 생각해보고, 이런 자리들 전체적으로 지금 봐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과도하게 막 올라가고 있고, 한화 에어로 스페이스도 오늘 이격도가 안 그래도 어제까지도 이격도가 굉장히 벌어져 있는 상태에서는 시가 갭을 돌파하면서, 그러니까 60만원 round figure를 뚫으면서 장중에 66만원까지 14%가 좀 급등하는 폭등이 좀 나왔습니다. 개인적으로 이거는 아침에 하는 순간 올라온 거라 이렇게 좀 보다가 선물 매도를 두 번 나눠서 들어간다라고 들어와서 선물을 한 이 정도 들어가고 여기다 좀 걸어놨는데 체결을 못 시켜버렸어요. 체결을. 그래가지고 이 물량만 일단은 한번 내려왔을 때 수익 실현하고 그 다음에 다시 좀 들어가서 이거는 하방으로 이렇게 들어와서 뭐 이렇게, 이거는 회원님들한테도 매매하셔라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기 때문에, 저는 이거 내일 예를 들어서 이 고점을 돌파하는 흐름을 보고 또 음봉으로 바뀌는 추세가 전환되면은 아마 또 선물 매도를 적극적으로 고려해 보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지금 단기에 많이 올라가는 상태에서 고점 시그널을 약간 만들고 있죠. 추가적으로 급등을 못하는데 여기서 한 차례 더 올릴 수도 있겠죠. 그거는 그거고, 항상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빠졌다가 이 볼린저 밴드를 저항을 맞게 되면은 그때부터 약간의 조정이 시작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단기 고점 형성한 게 아니냐라는 말씀 좀 드려놨고요. 한화오션은 이런 흐름이고, 한화시스템도 마찬가지로 지금 위에서 놀고 있는데 모르겠네. 시가총액이 낮아서 이거는 위로 뚫고 가려고 할지, 이거는 좀 한화시스템은 체크를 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시장에 좀 독특한 뭐 여러 종목들 이야기를 할 텐데요. 먼저 제약바이오 종목군들, 오름 테라퓨틱스, 종목 보기 전에 시황 다시 보고 좀 넘어가면 낫겠네. 시황 다시, 연초부터 시작된 한화, 레인보우, 그리고 유리기판, 이렇게 아직도 살아서 시세가 연속적으로 나오는데, 기간적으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테마나 종목군들의 상승은 보통 길어야 두세 달인데 거의 지금 막바지에 다다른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런 점 생각해서 조심스럽게 봐야 되고, 뭐 한화그룹주 이야기 했으니까 숏베팅한다. 두산그룹주가 요새 매우 뜨겁다. 두산전자의 캐파 증설에 따라 두산도 오늘 폭등을 했고, 며칠 전 폴란드 재탄기사로 개미들 전부 다 털어버리고 지금 올리고 있는 두산에너빌리티, 이거 느낌이 원전으로 어찌 보면은 시장에서 가보지 않은 길을 가려고 하는 것인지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내일 상당히 많이 기대가 되고요. 여러분들 굉장히 고가인데 저는 종목을 매매할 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내가 손실을 볼 생각으로 어차피 비싸게 들어가면 어떡해요? 더 비싸게 팔아야 수익을 나는데 비싸게 들어간 만큼 타이트하게 손절 잡고 보는 방법밖에 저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기준으로, 그런 각오로 아주 고가권에서 트레이딩 할 때는 그런 생각으로 하지 않으면은 무지성으로 받다가 단기 낙폭이 크면 손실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기 때문에 그런 전략적인 사고는 가지고 보는 게 좋겠다 싶고요. 대금을 더 터트리면서 이제 내일, 오늘 1조 거래대금 터졌는데 내일 한 1조 한 5천억 한 2조 이렇게 <laughs> 터치면서 30,800원 다 돌파하고 안착한다면 상당히 재밌어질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동시에 BHI가 오늘 음봉 마감을 했는데요. 신고가 상에서 음봉 마감을 했다. 이 음봉을 예를 들어서 두산에너빌리티가 올라가면서 BHI도 음봉을 먹고 올라가면 이것도 음봉이 매집이 돼버리는 현상을 볼 수도 있어요. 그런 현상이 나오는지 두 가지 종목에서 저는 종목을 아마 내일 바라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한화, 두산에 이어서 LG그룹, LS그룹주까지 다시 뿜어 올리는데요. 과거 여러분들은 모르겠지만 한화는 오너리스크가 항상 있었고, 두산은 쪼개기의 대명사에 툭하면 CB, 증자, 이거 전문 기업이었고요. 여기도 쪼개기의 대명사였죠. LS도 마찬가지였고, 이 세 기업이 완전히 환골탈태하면서 오리가 백조가 되어버리는 격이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S일렉 역사적 신고가고 시외 상승에, 그러니까 추가 상승 가능성도 있으나 일단 시간 외에 3% 정도 올라있는 상태죠. 모멘텀이 지금 오늘 XAI 발 이슈라고도 하기도 하고, 또 장중에 작년에 XAI의 데이터 센터에 배전반을 납품했다라는 내용도 있는데, 여기도 여전히 남아있는 이 모멘텀이 테슬라를 제외한 추가 협의한다니까 테슬라까지 포함한 빅테크 세 곳과 MS 등 빅테크 세 곳과 배전반 공급 논의를 하고 있는데, 구자은 회장이 지난번 나와서 상당히 긍정적이다 이렇게 말을 해도니 뜨겁다. 일단 박스권을 돌파했으니 눌림으로 봐도 무방하겠다. 이렇게 보고 내일 눌림을 적극적으로 고민해 보려고 합니다. 유일로보틱스의 박스권 돌파 후 전일 급등, 오늘 상한가 안착, 그에 따른 로봇주 후발 종목계 폭등, 아직 끝나지 않은 모습입니다. 워낙 이슈가 계속 이곳저곳에서 나오니까 조정을 좀 받았으면 하는데 조정의 폭이 그렇게 크지 않아서 계속 체크하고 봐야 될 섹터는 조선이고요. 신규주들 흐름이 터졌다 하면 기본 상한가 두 방 바꿔가는 장입니다. PI 2연상 찍었고요. 오늘 오름테라퓨틱스가 2연상을 찍었습니다. 시장에선 기본 1조는 받아야 되는 회사라고 이리저리 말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 내일 급등을 20% 하면 1조가 됩니다. 그럼 내일 추가 급등에는 1조까지는 구다 라고 일단은 생각하고 좀 봐야 될 것 같고, 매매 구간을 또 찾아볼 것 같아요. 지금 이것도 계속 언급드리죠. 매우 센 것 같다고 종목이. 반도체는 신기술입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죠. LP로 시작되는 low power, LP로 시작되는 모든 것들, 결국 로봇도 on-device AI도 저전력 반도체가 필요하니까요. 어찌 보면 유리기판의 도입 또한 전력 효율이니까 이런 부분들이 큰 시세의 연속성을 낼 수 있다. 그러면 관련된 종목군들은 계속 체크해야 되겠죠. 티엘비, 3에어로직스, 네오셈, 제주반도체, 어보우 반도체 등등 종목군들 조정 시 계속 관심있게 올해는 계속 차곡차곡 체크해야 됩니다. 그리고 어제 강했던 종목군들, 뭐 나머지 종목군들은 뭐 보면서 이야기하고요. 뉴스들 정리해 놓은 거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오름테라퓨틱스가 여기서 갭을 무려 12%, 13%를 뜨고 바로 이게 상승을 하면서 여기서 7%니까 21%까지 바로 단기간에 올랐습니다. 굉장히 좀 셌고요. 저도 이거는 만약에 갭 뜨고 좀 밀리면은 적수 좀 보고 싶은 생각이 많았어요. 보통 제가 보는 거는 이 시가의 상한가 이후에 거래대금이 엄청나게 터졌는데 그 다음에 음봉 거래대금이 많지 않으면 보통 관심을 가지고 봅니다. 여기에서 강하게 거래대금이 터지고 눌렸죠. 좀 이상하더라고요. 급등시킬 것 같다 생각이 좀 들었는데 이런 자리는 뭐 돌파로 대응해 볼 수도 있는 자리예요. 보통 이 자리는 돌파로 타봐도 되고, 여기서 눌렸을 때 여기도 마찬가지로 돌파가 나오고 눌렸을 때 거래가 양봉이어야 돼. 양봉. 그리고 여기서는 이 강력하게 들어온 돈을 뚫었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저점을 올렸다라는 거. 저점을 올렸다라는 거. 그럼 이런 자리가 또 돌파의 자리가 됩니다. 이런 자리가 돌파, 돌파, 돌파로 돼서 상한가. 이거는 뭐 중간에 이제 뭐 설명도 회원님들한테도 했었는데요. 이런 구간에서 들어가야 된다. 보통 이게 상한가 가는 길목이다. 상한가 가는 길목이다. 이런 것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어차피 시세라는 거는 지금 폭등할 때는 종목군들이 그냥 이 수급으로 가는 흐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이런 자리에서는 돌파로, 여기 음봉을 돌파로 들어가고, 눌림은 최대한 이런 이평선에 수렴할 때 보는 거고, 여기에서 봤으면 좀 더 좋았겠지만은 여기 뚫고 살짝 위에 여기서 보고 추가 매수해서 일단은 상에 팔았는데 상 무너질 때 나머지 다 팔아버리고 나머지는 매매를 좀 하지 않았다. 이렇게. 그리고 내일 일단 이연상 가 있는 상태라 이런 거는 과거 PPI 차트를 보면 도움이 되겠죠. PPI가 2월 11일 어땠냐. 시가갭이 엄청 많이 들고 나서 밀렸다가 또 올라가고 고점에서 난리 브루스를 쳤구나. 이런 거 잘못 맞으면 고점에서 아 이렇게도 떨어질 수 있구나, 이런 거 생각해서 종목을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름테라퓨틱스가 오늘 특별하게 강했다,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뭐 PIE도 여전히 강한 상승 추세 이어가고 있는데 지금은 못 보겠어요. 이거는 뭐 과거 막 박셀바이오 그런 느낌 나기도 하는데 아무튼 추세가 살아있어서 계속 움직임은 있을 거다, 이 정도로 종목을 바라봐야 될 것 같고, 조선주 받고, 자 두산에너빌리티.
두산에너빌리티 이날 악재가 나왔을 때 제가 그런 말을 했죠. 사실 이거는 악재가 아닐 것 같다라는 말을 했는데요. 왜? 그만큼 그 전에 유동성이 많이 들어온 상태에서 의도적으로 이런 매물대를 강하게 거래대금 1조 5천억을 터뜨리면서 돌파가 나왔습니다. 3일간 거래대금 어제는 아마 8천억, 오늘은 1조가 나왔기 때문에 강하게 지금 매집을 해서 지금 올리는 느낌이 많이 나고요. 차트를 길게 보면 이제 여기 30,800원이 강력한 매물 구간이죠. 강력한 매물 구간인데 이 자리를 일단 시간 외에 거의 붙여놓고 끝났습니다. 종목은 가지고 들고 있고요. 종목은 들고 있는 상태인데 이 자리를 내일 어떻게 처리하는지, 돌파를 시킬 것인지 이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월봉으로 길게 보면 이 자리가 뚫리면 과거에 깨지고 내려왔던 자리죠. 과거에 당연히 이때 올라왔을 때 이 자리를 한 방에 돌파할 수 없는 자리였고, 이때는 회사 코로나 위기로 인해서 회사가 안 좋고 유상증자하고 뭐하고 하면서 주가가 작살났는데 이거를 그냥 단순하게 정상화 시켰던 구간이니 어찌 보면 이 주가는 여기서부터 지금 스타트한 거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면 지금 이 상태에서 딱 두 배가 올랐는데 한 파동 더 올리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그렇게 되면 얘가 만약에 미친 척하고 폭등을 하게 되면 이런 자리도 눈에 보인다. 35,000원, 36,000원, 그 다음에 43,000원 이런 느낌도 좀 듭니다. 왜? 이 앞에 파동이 워낙 강력했기 때문에, 워낙 강력한 파동이 나왔었고 이렇게 해서 원형바닥으로 지금 월봉에서 올라왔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한 흐름을 지금 보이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주봉도 굉장히 이쁘고요. 그런 상태에서 일단 두산 에너빌리티가 좀 올라왔고요. 오늘 매매는 뭐 이렇게 해서 뭐 이거는 뭐 수익으로 나왔는데 여기서 좀 들어간 거는 일단은 약손절하고 3만원 재돌파 하길래 30,050원에 물량을 좀 사서 시간에 조금 더 추가해 가지고 일단은 들고 넘어가고 있고, 원전에서 보조기기죠. BHI 보조기기인데 오늘 갭 뜨고 나서 이 자리 신고가 자리를 돌파는 하지 못했습니다. 신고가 자리를 돌파는 하지 못하고 이 윗구간에서 일단 저항을 다시 맞았는데요. 음봉 매집이라고 하면은 보통 이런 거예요. 음봉 매집이라고 하면 이 고가권에서 신고가 영역에서 만들어진 음봉을 뭐 이럴 수도 있어요. 두산 에너빌리티가 강해가지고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돌파하면서 날려버릴 수도 있습니다. 이 음봉이 벗겨지는 그 순간이 시세가 분출되는 또 자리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 참고해 보시고, 연봉이 연봉이 일단 이렇게 돼 있죠. 네, 2024년도에 이 고가권을 넘어놓고 이 연봉에서 고점을 지금 올해 이미 바닥권에서 50%를 넘겨놨기 때문에 이 자리가 엊그저께 지지가 된 거예요. 21,500원이 어제 21,500원이 어제 지지가 됐기 때문에 과거의 역사적 신고가 구간을 어제 지지받고 올라와서 음봉이었다. 이 자리가 지지되고 다시 올라왔을 때 이 음봉이 벗겨지면 돌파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오늘 뭐 시가 팔고 올라올 때 좀 저항인 것 같아서 나머지 팔아버렸는데요. 뭐 어제 시간외로 사가지고 어제 시간외로 사서 오늘 매도를 하고 종배 개념으로 넘어왔던 종목입니다. 자, 여기까지 일단은 원전 봤고요. LS일렉이 중요하죠. LS일렉도 오늘 문자로 바로 드렸는데 아침에 뭐 정리방송을 하는 통에 주가가 막 올라가 버려 가지고 그 타이밍을 한 차례 좀 놓쳤어요. 오늘 LIG 넥스원도 놓쳐버리고 그랬는데요. 사실 이 구간을 넘겼을 때 넘기기 전에 의미 있는 자리가 25만 1,000원인데 25만 원 1,000원에서 5일선 저항 받겠지 이런 생각으로 좀 밀리는 구간, 이런 자리로 추천을 드렸는데 이게 바로 여기서 뚫어버려 가지고 공략을 좀 못했고, 여기가 지난번에 강한 매물대의 영역이죠. 이 자리가 돌파가 되고, 일단 중요한 거는 이때 항상 눌림 매매를 한다라는 거는 어떤 자리가 중요하냐, 직전 고점을 완벽하게 돌파를 시키고 눌림을 보는 게 좋습니다. 여기에서는 돌파를 못했으니까 돌파할지 안 할지를 확인이 안 된 거고, 돌파를 했으니까 확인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 다음 포인트는 돌파가 되고 눌림에서 받고 올라가서 일정 부분 사상 최고가 자리가 27만 5천원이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매도는 일단 다 했죠. 이 눌림을 못 받은 게 좀 아쉽네요. 강하게 올라왔으면 여기서 눌림을 받았어야 되는데 이걸 못 받은 게 좀 아쉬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온 폭 한 5%에다가 시간에 3%까지 하면은 이런 대형주에서도 단기 한 7, 8%를 먹을 수 있었던 구간에서 조금 아쉬움이 남는 종목입니다. 자, 이것도 맥점 포인트를 여러분들이 아시면 좋은데요. 27만 4,500원, 근데 지지는 27만 1,500원이다. 27만 1,500원 내일 갭 뜰 거고, 이런 구간까지 만약에 내려온다면 10중 8구 지지는 보일 것이다. 이런 점을 착안해서 종목을 바라보시면 조금 나을 것 같고요. LS네트웍스가 시간에 상한가인데 끼가 좀 많긴 한데 대신 변동성이 너무 커요. 그리고 얘가 뭐 전력으로 엮이는 게 아니어서 그냥 올라가는 거라 만약에 얘 올라가고 나서 에코에너지의 흐름을 한번 좀 봐볼 것 같습니다. 에코에너지의 흐름. 사실 초전도 솔루션을 특허로 개발한 거는 LS 에코에너지가 개발을 했기 때문에 먼저 신고가를 갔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종목 흐름은 일단은 체크는 해보고 볼 것 같아요. 매매를 할지 안 할지는 가봐야 알겠지만. 자, 그리고 제약바이오 쪽에서 오늘 ABLE 신고가 박스 돌파를 강하게 했는데요. 사실 뉴스 기사가 조금 그렇게까지 저는 몰랐는데 시장에서는 엄청 좋게 받아들였던 것 같습니다. 장기 박스권이죠. 얘도 장기 박스권이 확실하게 뚫리면서 지금 이번에 강하게 올라왔는데요. 43,000원 구간 혹은 이 윗꼬리 구간에서 지지되는지 40,400원이죠. 이 정도 좀 봐봐야 될 것 같고, 퓨처캠이나 이런 플랫폼들의 주가도 이제 최근에 강하게 올라오면서 이러한 악성 매물대 음봉 자리를 좀 뚫어놓은 거는 좋아 보이네요. 당연히 이 앞에 이 갭으로 떨어진 자리는 저항이기 때문에 저항받고 이렇게 해서 올리는지 좀 봐야 되고, 좀 저 밑에 있는 에이프릴 바이오도 사파 플랫폼으로 기술 이전을 했던 종목이죠. 올해 이제 작년에 흑자 전환까지 맞춰놔서 그런 점은 또 긍정적입니다. 박스권을 돌파한 상황에서 박스권 아래로 내려왔다 재돌파하는 흐름 정도 생각을 해놓고 종목을 바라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싶습니다. 뭐 종목군들이 너무 많네요. 종목군들이 너무 많아서 일일이 다 보지는 못하겠지만 에이럭스도 괜찮고 에스오에스랩도 조만간 여기가 뚫리면 급등으로 갈 가능성이 매우 높고, 그 다음에 HVM도 뭐 괜찮아 보이고, 그리고 쓰리빌리언 이 친구도 일단은 어제 강하게 거래량 터쳐놓고 오늘 아래꼴을 좀 올렸는데 돌파를 만들어냈던 구간이 어딘지, 의미 있는 구간이 어딘지, 이런 자리 눌림으로 봐야 될지 내려올 때 한번 고민해 볼 것 같습니다. 이런 자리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여기까지 짱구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